그래도
그래도 그래요?
これした。でバーン言うんだよ。
飛んでいくの？
오늘 후루사토노제에서 받은 소고기로 가족끼리 다 같이 스키야키 해 먹을 거예요.
あ、よくそれでやったの？
ば
오빠 소스 만들어줘.
どこ美味しいのね。
만들어. 곤야크.
そうそう、雪
ありがとう。
이렇게 생겼.
ゆきかちゃん。
이건 청우지.
뭐 여기 밝아졌어? 뭘 잘하. 너네 배고파? 네.
먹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ポッキー食べようか。
あんまり美味しくない。
오빠 뭐 오이시코 나이면 주지 마, 내 거야.
나는 가서
기름을 까는구나.
대박이다.
이렇게.
뭐야, 앞머리 전기인데?
아, でしょ?
응.
これは牛
기름, 파기름.
아, 그렇게. 오.
나베 넣었을 때 좀 고소한 맛이 나죠.
진짜?
え、いい。
大丈夫?
うん、甘酸っぱい感じ。なかった。
좀 태우고
먹어도 돼?
食べてもいいけど。肉をね、乗っけますね。はーい。
あ、肉を焼くの。
아, 맛있겠다.
たくさんあるからね、たくさん食べてね。
肉だね。
そうだよ。で、これ。少し入れて、塩として。で、こんぐらいで食べるの。はい。
あ、食べるのも。
먼저 이거 고기의 맛을 먼저 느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고기를 먼저 먹는다고?
아무것도 찍지 말고.
はい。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대박.
그렇지.
그렇지.
맛이 배어 있는 거야?
そうでもない。 이거는 그냥 와리시타에서 나는.
え、これ食べただけなのにこうなる
너무 맛있어.
대충 넣습니다.
노래 불러.
고기는 다르구만.
이렇게?
이렇게 맛있는 맛 간지다よ。
そんな感じ。
한국 나이로 오빠가 그럴걸?
こんにちは。
우리 아빠라 이건 깝다 이거.
あ、그러네. 行かなかった。お前サービス業。サービス業バカにするなよ。
本当だよ。なんだけど合わない。하지만 정말 고통스러웠어.
아니, 고기. 何なんで
아, 한 번만 불러줘. せーの。
鬼や外、福は内、ぷよぷよぷよぷよ、雨の音、鬼や外に逃げていく。鬼や外、福は内、ぷよぷよぷよぷよ、雨の音、鬼や外に逃げていく。
앵콜, 앵콜. 카페를 사업한다고? 이거 아니고 일본에서牛乳そこに入れるって。
나는 커피.
어, 달아.
응, 똥바맛.
이게 술을 안 들은 것 같은데?
술 들어있어.
もう終わったよ。私の勝ちだよ。私はね、これ。
유아야, 이거 뽀로로야? 이런 거 팔아?
더 사자.
응? 내용 못 보잖아.
내용 못 봐. 근데 이거 뭔가 500, 이건 550엔인데 좀 괜찮은 것 같아.
어떤 내용인지. 100 시리즈가 50엔. 이렇게 사보자.
424엔. いらっしゃいませ。ようこそ。 이게 좋아? 잠깐만.
こちら商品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기본.
그건가 이건가 봐.
프리미엄은 아마 그.
これはいい。
どれがいい？
ここまで来て紅茶飲むやつが初めて見たよ。
味最悪だよね。
なんか美味しそうだねこれ。
あ
고래 아이스 히토래. 한국 거야?
일본 거. 르르릉.
르르릉. 아리가또.
오빠도 팩해야지.
그러니까 오빠가 얼굴이 썩는 거야, 그치?
뭐가 들어간 거야 이거?
라임, 레몬.
응.
메뉴는 순두부찌개.
여러 번이 100엔.はい, 330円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ここにあります。持ってってください。 먹거나 그리고 조금
얌전한
사람 ありますか？100。はい、予約いくらありますか？と貸したら。
12、はい、カバじゃん、カバ。
おい。
ヤンボって何？バカってこと？鬼は外や。
이모가 이런 거 맨날 저녁 때 잘 해먹는데.
男。
네, 알겠어 뭐.
뭐 잘 있었잖아.
아, お肉?
お肉はママ。
うん。
何どうなの？
응.
肉パンも食べた。
응.
え、これもちゃんもやってご飯食べてたら。
ご飯食べたら食べれるよ。
우와, 몽준이 되게 잘 먹는데?
그래갖고
되게 크다. 샐러드 하나 먹고.
그쵸? 너무 귀여워. 내 어렸을 때 생각나, 우리 아들들. 식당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던 아들들.
여기 정말 좋은 곳 같아.
プリントしたラベルを袋に貼り、レジまでお持ちください。
너무 예쁘다. 우와. 기다리던 택배가 왔습니다. 짜잔. 고데기 샀어요. 이 브랜드가 넘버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믿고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여기 여행 갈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좋겠다.
짜잔. 이렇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はこのまま普通郵
持ち帰りで。
お持ち帰りですね。
이거 먹어요.
77番ドリンクお願いいたします。
ドリンク뭐 할래? 드링크.
귀여워. 도넛 퍼프 주로고.
お召し上がりでしょうか。
持ち帰り。
お持ち帰りです。
3번.
夢行くぞ。
와, 이거 예쁘다. 노란색. 페아 뷰티.
선생님.
아, 어글리버거 데리야끼.
乾杯。
맛있을 수도 있어. 맛있네.
맛있?
응. 맛있어.
몽준아 가자. 가자. 슈퍼 가자, 슈퍼.
야! 야!
슈퍼.
야! 야! 야!
고아이.
엄마.
유메토스 슈퍼 가자.
男だから寒くねえぞ。
男は寒くないって言うた。
寒くねえぞ。
男は寒くないって言うた。
はいはいはい。
はいはい。そもさんたちがおじきちゃまがおじきちゃま。あった。